절대 엔더의 눈을 쳐다보지 마.
눈을 깔아.
맞아.
뭐야?
아 잠시만.
너 갱 아니야 이제. 너 그렇게 시비 걸고 다니면 안 돼.
아, 싫었어.
지랄하지 말고 1분 후에 디코로 모여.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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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인데 목소리가 낯설지가 않네.
왜 이렇게 익숙하지?
아 근데 우리 뭐 마크에서 뭐 하는 거야? 우리 진짜 엔더 드래곤 아, 그럼 못 잡을 때까지 그걸 못 잡는 우리 못 자는 거지?
켜놔.
응.
절대 엔더의 눈을 쳐다보지 마.
눈을 깔아.
맞아.
뭐야? 로션에서 잡으러 갔는데?
아 잠시만.
너 갱 아니야 이제. 너 그렇게 시비 걸고 다니면 안 돼. 마크의 가장 시작은 나무를 캐야 돼. 자 이제 나무 캐.
아 꺼져. 내
소리야.
아 내가 캐 나무에 오지 말라니까.
루시아 다른 애 가서 캐.
알겠어.
누가 어딨어? 나 미치겠네.
야, 이 사람들 GTA가 아니면 이렇게 화목할 수 있는 거야?
여기 내 거다 저리 가라.
누구야 이거 자꾸 인터셉트.
아, 보통 그 본업하자고 하면은 뭐 싫어하지 않나?
그니까.
그니까 안 좋아하던데 원래.
아니 엔더 드래곤 잡으면 30분 만에 끝나니까.
그래?
어? 진짜?
30분 만에 된다고?
아니 집중해서 빡 하면은 빡 끝나지.
오케이, 나 어떻게 불러야 될지 알았다. 보스!
언니 나 배가 너무 고픈데?
아니 씨발 보스 배고파!
언니 나 배고파.
아 여기 왜 데리고 왔어 이씨!
해지 불러가지고 그 햄버거 배달하라 그래.
근데 쫑쌤.
쫑민이에요. 뭐야?
나는 설마 너가 나보다 형일까 싶었는데 다행히 동생이라 다행이다.
나는 나보다 형일 줄 알았는데 동생이어서 너무 당황스러워.
그래?
나보다 어리더라도 동년배라 생각했는데.
쫑민 삼촌 몇 살이라고?
아야 삼촌 아니야. 나 00이라니까 소리야.
아니야.
나 오빠라고 불러줄래? 토닥이 누님이라고 불러야 되나? 이거 어떻게 불러야 되지 진짜?
아줌마 아줌마.
아니 그냥 서로 반말해.
호줌마?
자기야 하면 되잖아.
자기야?
자기야.
아니 자기야. 아니.
그래.
해.
움파룸파 아지트 한번 만들어봐봐.
응? 나 돌이 안 캐져. 무한돌이야. 뭐야?
아니야.
겠냐고. 주변을 살펴보라고.
여기 하나 옆에를.
야 로션아 너도 당했냐?
아이고.
야 이렇게 순수하냐 나? 무한돌이 개웃기네.
안 되겠어.
아 여기 내 자리야.
너 일로 와.
아, 벼랑은 나 곡괭이 하나만.
와 언니 다이아 나왔는데 조용히 캐고 있는 거 봐.
아, 왜 혼자 먹고 있어? 씨.
자꾸 신경 쓰이는 것 같으니까 자기야 뭐라고 불러줄까? 아예 그냥 호칭을 정하고 가자 그러면.
아 그래 나이 공개해버리고 싶어.
왜 그냥 한 거 아니야 어차피?
야 공개.
그러면은 가볍게 가자 가볍게.
근데 나 약간 근본적인 궁금증인데 나이는 왜 비공개하는 거야?
이유를 모르겠어. 나도
어? 아 모르면 누가 알아?
나도 원래 비공개 안 할라 그랬는데 계속 비공개를 하래.
버추얼은 뭐 비공개를 무조건
맞아. 버추얼은 약간 그런 거 있어.
그런 게 있어?
설정 때문에.
나 결심했어.
아, 결심이 됐구나 얘들아.
결심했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된 거야?
작업중지.
나 너무 외로워. 그 토준마라고 하는 거.
야 잠깐만, 근데 안 궁금한 사람은 어떻게 하냐?
나 여기에 내 동갑이 있어.
어?
나 두봉이랑 같은 나이.
몇 살이야?
용기 내서 나이 공개했으니까 호칭 정리해줄게. 토준마로 가자.
아 왜? 야 다이아 찾았는데 나 그 곡괭이가 없어.
언니 나 바로 뛰어가는 중. 나 바로 뛰어가는 중. 언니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옆에 있어. 옆에 있어.
여기 저기 닉네임.
가는 중.
보이는데?
로션이가 캔다 로션이가. 와 별아 혼자 다이아 까빠 다 세트 다 입고 있는 거. 와 진짜 개인주의.
별아 아저씨야 뽑기다.
아니 다이아 필요한 사람? 다이아 뿌립니다.
조금만.
내가 먹었어.
나 조금만 몇 개 먹었어? 이상 로션이 다이아 풀 세트 맞춤.
알레?
어? 와 진짜 니네 역겹다 진짜.
아, 아니 솔직히 다준마부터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 똘보기.
아니 이거 언니 주려고 해야지.
똘보기 형하고?
아니 여기는 상관없긴 한데 아니 와 근데 진짜 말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냥 만드는 거.
그러니까 몰래 그냥.
와, 로션이나 그냥.
예, 잘 못 들었습니다.
<laughs> 와.
언니.
어어어.
잘했어.
로션이 합격. 로션이가 사회생활 잘하네.
물이 흐르네.
아, 물 내려와.
챙겨줘.
아,
거기 괜찮은 거 맞아?
잠시만 나 익사할 것 같아. 나 익사한다. 익사한다.
물 막아.
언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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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들어와 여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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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내가 설치해줄게.
말하는데 뭐라고요?
아니
잠시만요 나
죽었냐?
나 19개.
19개?
다 익었다. 잠깐만 다이아 풀 세트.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갑옷.
갑 먹었어? 먹었어?
이쪽이야 이쪽. 헨 이쪽으로. 아.
또 죽었어?
뭐 다 익사를 하고 있냐? 다준아 여기다가 박아 이거?
여기다 박아 여기다 박아.
오케이, 내가 일단 여기다 두 개 깔게.
아 여기다 한다니까. 아 뭐해? 아 네가 옮겨.
야 내가 더 많이 깔았어.
네가 옮겨.
야 나 용암 있어. 야 물을 먼저 깔아야 되냐? 용암을 먼저 깔아야 되냐?
용암 먼저 용암 먼저. 그냥 물을 옆에다가 깔아. 뭐해?
뭐해?
빨리 물 어디였어?
미치겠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지영
지영이가 똥이긴 해.
나 똥이긴 해.
지영 극혐이긴 해.
어? 야 로션이 너 마크 고수다?
말아요 이거.
언니 많이 봤잖아.
아, 아까
나 이거 안 하는데?
조금 들고.
언니 안 했었나?
나 이거 안 하는데 너. 언년 봤냐?
늪지대다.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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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새끼 이거.
눈앞에 네가 다구가 아니라 핑맨이었으면 늪지대였다 얘.
아니야.
야, 콩콩이 실물 보고 울었어?
이거 죽었어? 어, 나 너무 <laughs> 감동 먹었어.
못생겨서 울었어?
아니.
무서웠어?
아니, 생각한 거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울었어? 아니야. 실물 못생겨서?
아니야.
나도 방금 실물 보고 울 뻔했는데 싸우면 질 것 같아서.
절대 안 되지.
이씨, 해골 바가지가. 이씨.
초등학생 때 쓰던 말인데 해골 빠가지. 그거 몰라? 아침 먹고 때 아, 모르겠다.
아, 나 그거 알지.
너무 틀인데 그거는?
그 정도로 세대 차이 아니야 우리.
미안하다.
네, 그거 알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엥?
화려한 햇살이.
아, 저 노래로 하는구나.
와, 달라졌구나 얘. 아, 미안하다. 내가 괜히 빨간 약을 부었다.
근데 똘보 오빠 기억나? 생존 게임 할 때 우리 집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뜬금없이 상자 정리해줬던 거?
아, 그거 너였니?
뭐야?
그거 너였니?
응, 나야. 오빠 진짜 이상했다?
아니, 할 거 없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상자 정리하기 귀찮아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 나 할 것도 없겠다 가서 상자 정리해줬지.
그러니까 엄청 잘해줬어.
개sweet하네.
근데 한 번 더 해달라고 하니까 도망갔잖아.
두 번째 상자 열어보니까 이건 사람이 집이 아니더라. 잠깐만, 생존 게임에서 나 죽인 애가 너야?
어?
어? 똘봉님 죄송해요.
어머! 어머, 어떡해!
똘봉님 저희 집 정리해주셨는데.
어머, 어떡해! 어떡해!
똘봉님 죄송해요. 내가 오빠 죽였어? 나 너무 많이 죽였는데?
똘봉님 죄송해요 하면서 죽인 건 너라는데.
아, 맞다, 내가 죽였다. 맞다, 내가 죽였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와, 그러면은 나는 잠깐만 집 청소해주고 뒤통수 맞고 죽은 다음에 2주 동안 변태 취급까지 당했는데 나는 그러면
아니, 나 죽이기 싫었는데 본 사람은 무조건 죽여야 된다 해가지고 끝까지 쫓아갔어.
거짓말 좀 하지마. 뒤에서 소리 하나도 안 되고
레벨 나 좀 해줄게. 어딨어? 하는 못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야, 너 근데 금가빠 에바요.
이거 선물 받은 건데?
내가 선물해줬어.
마러가 준 거면 다른 뜻 없을 거야. 그냥 소중히 여기고 일단.
그냥 입어.
아!
사실 로션아, 너 그때처럼 나 뒤에서 치면 안 된다.
왜 내가 죽인 적 있었나?
가해자는 원래 기억 못하지.
야, 네가 죽였대잖아 생존 게임에서.
방금 그걸로 웃으면서 얘기하지 않았어? 야, 로션아, 그거 한 10분 안 지났어.
미친년이야.
와, 야유회한다.
야, 별아야, 노래 불러봐라. 야, 드라우닝 한번 해봐. 어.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브금도 안 끼고 그냥 해버리네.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야지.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야지.
엄마.
낙사 조심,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여기 아래 길 있다.
야, 길 있는 중.
야, 이 새끼. 아, 저 지영이 저 새끼 저거.
올가미 만들어줄게, 올가미.
좋다, 좋다.
마로야, 그거 너가 타는 거 아니고.
뭐야, 말해.
길 몰아, 길 몰아, 길 몰아.
길 몰아, 때려, 때려.
구멍 2대.
아우.
또 온다 온다.
아우. 나도 뉴비 좀 존나 잘 이용하네.
나이스.
저기 지금 온천욕 즐기고 있다니까.
야, 템먹기 그 템먹기 됐다.
오.
나이스.
죽었다.
어, 집안 잡은 거야? 어, 잡았다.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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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알 주워 알 주워.
오.
오케이.
오, 얘 되게 이쁘게 생겼다. 원래 이렇게 생겼나?
너무 이쁘다고?
어, 이쁘잖아.
드래곤알 이쁘다는 사람 처음 봄.
이쁘게 생겼어.
야, 1분 뒤에 4시다. 섭종한다.
협종한다. 시간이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3부 있나요?
롤 내전이요. 롤 내전이요.
발로란트 내전이요.
그만 좀 보자 이 지긋지긋한 새끼들.
날까? 슈릉. 뿅. 성공.